모든 모험은 첫 번째 단계가 필요해. 긍정적으로 생각해. 내가 보는 세상 모든 것은 미묘한 균형을 이루며 함께 존재한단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건 두려움뿐이야. 아무리 마음이 아파도 믿음을 갖고 있으면 내가 소망하는 꿈이 이뤄질 거야. 시도해 보지 않으면 그걸 좋아하지 않는다는 걸 어떻게 알아요? 믿음과 신뢰만 있다면 모든 일이 가능하다. 당신을 보고 있으니 갑자기 세상 모든 것이 달라 보여요. 누구나 무엇이든 될 수 있어. 내가 간절히 원한다면 넌 얻을 수 있어. 하지만 넌 시도하고 또 시도하고 계속해서 시도해야 해. 과거는 마음 아플 수 있어. 하지만 내가 봤을 땐 과거로부터 도망치거나 배우거나 둘 중 하나야. 하루를 잘 보내면 그게 좋은 한 주가 될 것이고 좋은 한 해가 되고 그러면 그게 즐거운 인생이 되는 거야. 우리의 운명은 우리 내면에 있어요. 당신은 그걸 마주할 만큼 용감하기만 하면 돼요. 좋은 말을 하지 못한다면 아무 얘기도 하지 마. 걱정 마. 내일도 분명 멋진 날이 될 거야. 약속할게. 매일 행복하진 않지만 행복한 일은 매일 있어. 모든 것이 가능해요. 불가능까지도. 할 수 있다고 믿어. 그럼 넌 할 수 있어. 제 인생이 이렇게 끝나는 거 싫어요. 전 자유를 원해요. 내가 있는 곳에서 행복을 찾아야 한단다. 때로는 올바른 길이 가장 쉬운 길이 아닐 때도 있단다. 너에게는 아직 꿈을 이루기 위한 충분한 시간이 있어. 내 안을 들여다보렴. 넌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존재란다. 전설에는 교훈과 진실이 담겨 있단다. 내 안의 목소리가 바로 너란다. 모르겠어. 넌 이 세상 어떤 것들보다 나에게 의미 있는 존재야.
한 번 이상 꿈을 꾼다면 꼭 이루어질 거예요. 안전지대 밖을 모험해보세요. 보상은 그만한 가치가 있을 거예요. 울음은 날 진정시켜주고 삶 속 고민의 무게에 온 신경을 집중할 수 있게 해줘. 잘못한 일에만 계속 신경 쓸 수는 없어. 안 좋은 기분을 바로잡을 수 있는 방법은 언제나 있잖아. 즐거움을 찾는 거 말야. 걱정하지 마. 내일도 멋진 날이 될 거야. 약속할게. 누구를 사랑하고자 한다면 너 자신을 먼저 사랑하라. 다른 사람을 지나치게 걱정하는 것. 나는 그걸 사랑이라고 불러. 사랑은 어떻게 적어요? 사랑은 쓰는 게 아닙니다. 느끼는 거예요. 진정한 사랑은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우선시하는 거야. 사랑은 끝나지 않는 노래야. 눈 감지 말고 똑바로 봐봐. 두려움의 실체는 생각보다 다를 수 있어. 난 지금 잠깐 넘어졌지만 곧 다시 일어설 거야. 인생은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어. 새벽에 빛이 떠오르듯이 나도 떠오를 거야. 내 기분은 내가 정해. 오늘은 행복한 날이야. 내가 어디에 있든지 넌 꼭 행복을 찾을 거야. 세상 모두가 규칙을 따른다 할지라도 나는 내 마음을 따를 거야. 고, 우린 실패로부터 배우지만 성공으로부터는 그다지 많은 것을 배우지 못해. 두렵지 않다면 넌 살아있는 게 아니야. 문제는 문제가 아니야. 문제는 문제를 바라보는 너의 태도야. 기적에도 시간은 조금 걸리기 마련이야. 어디로 가고 싶은지 모른다면 어디를 가도 좋아. 내 안을 들여다봐. 너는 지금의 모습보다 그 이상의 것을 가지고 있어. 오늘의 특별한 순간은 내일의 추억이 될 거야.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날 좋아해주는 것. 그건 기적이야. 기억하렴. 넌 이 세상을 햇살로 가득 채울 수 있는 사람이야. 역경 속에서 피는 꽃이 가장 희귀하고 아름답다. 하쿠나 마타타. 희망을 잃지 마. 희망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게 돼.
마음이 늙지 않으면 사람은 영원히 늙지 않아. 젊게 살기에 늦은 나이란 없어. 과거는 상관없어. 아프긴 하겠지. 하지만 둘 중 하나야. 도망치든가 극복하든가. 우리가 아는 단 한 가지는 모든 건 계획대로만 흘러가지 않는다는 거야. 삶은 경험해야 하는 여행이야. 진정한 친구는 애써 지은 미소 속 감춰진 눈물을 본다. 만약 내가 오늘 죽는다면 그동안의 나의 삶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될까봐 두려워. 인생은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어. 그저 너는 그것을 어디서 찾아야 할지 알면 돼. 인생을 어떻게 보내실 건가요? 하나는 확실해요. 당신이 매 순간을 즐길 것이라는 것. 진정한 용기는 어려움을 마주하면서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다. 삶에 대해 예측할 수 있는 유일한 것. 바로 인생은 예측 불가라는 거지. 너의 길을 알잖아. 이제 따르렴. 가장 아름다운 것은 내면의 아름다움이다. 너에게 왕관을 씌워줄 사람이 필요하지 않음을 기억해. 너는 이미 여왕이니까. 너에겐 믿음, 신뢰, 그리고 약간 요정의 가루만 있으면 돼. 과거일 뿐이다. 놓아버리고 앞에 놓인 것을 받아들이자. 너 자신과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믿어봐. 내 안에는 어떤 장애물보다도 강한 힘이 있다는 걸 알아야 해. 성공은 공짜로 주어지는 게 아니야. 목표를 위해 뭐라도 할 수 있어야 하지. 고, 과거에만 집착하면 미래를 내다볼 수가 없어. 마음으로 들어라. 이해할 것이다. 잘못된 일에만 너무 신경 쓰지 마. 늘 되돌릴 방법은 있어. 삶은 실수투성이야. 우리는 늘 실수를 하지. 어떤 사람들을 위해서는 기꺼이 녹아줄 수 있어. 상처를 치유하고 정해진 운명을 바꿔. 너와 함께한 어떤 날이든 내게는 가장 최고의 날이야. 그래서 오늘도 내게는 또 다른 특별한 날이야. 때로는 올바른 길을 가는 것이 가장 쉬운 건 아니란다. 삶이 당신을 우울하게 할 때 당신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아시나요? 그냥 계속 헤엄치세요. 인생은 풀어야 하는 문제가 아니라 경험을 쌓는 여정이야.
날 나답게 만드는 일들이 날 특별하게 만들어. 당신을 완벽하게 만들어줄 사람은 필요 없어요. 당신의 완벽함을 받아줄 누군가가 필요할 뿐이에요. 너 자신을 들여다봐. 넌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존재야. 우리 마음 속 깊은 곳에는 꿈이 있어. 진짜 당신을 이끌어낼 수 있는 일을 하는 것에 당신의 소중한 시간을 쓰세요. 우리는 이 행성에서 단지 아주 짧은 시간만 있을 수 있어. 인생의 즐거움을 놓치지 마. 매 순간을 즐기는 것을 기억해. 가서 꿈꾸던 삶을 사세요. 우리는 운명 안에 살아가는데 볼 수 있을 만큼만 용감하면 돼. 내일은 또 다른 날이야. 너는 내가 믿는 것보다 용감하고, 내가 보는 것보다 강하고, 내 생각보다 똑똑하단다. 변화를 시도해보세요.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세요. 나이가 든다는 건 적응한다는 뜻이야. 너의 세상에 대해 깊이 생각하면서 답을 알아간다는 거지. 앞이 보이지 않을 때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돼.